보시면은 맵을 보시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시고 오시는 거 보고 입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형도 오셨나? 라인 형이 아직 안 오셨나? 그 텔은요, 저희 들어가는 텔 있잖아요. 들어가는 텔 밑에 보면은 불꽃무쇠산이라고 있어요. 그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오셨네. 오셔서 보면은 맵을 키시면은 지금 사람들이 서 있는 쪽으로 오시면 돼요. 맵을 키시면. 처음이라 여기가 길이 조금 헤맬 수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쭉 올라오세요. 제가 지금, 제가 보이죠? 이쪽으로 오세요. 자, 다른 분들은 입던을 하시고 어차피 뭐 타임 어택은 안 깨지기 때문에 입던을 하시고, 불꽃 무쇠산을 이제 해볼 텐데요. 들어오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이제 앞에 보면 쪼를 10마리를 잡으면 이제 <laughs> 1시간? 글쎄 퀘스트를 받으시고,
10마리 잡는데 1시간이야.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5마리, 5마리, 5마리.
<laughs>
일단은 오시고요. 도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핑을 좀 해주시고요. 되는 대로만 해주세요.
예.
풀 도핑 하시면 감사하고 되는 대로만 좀 해주시면 됩니다.
그거 방어 쪽은 다 치신 분들 다 하셔야
방어 도핑은 다 하셔요. 방어 도핑은.
다 하셔야죠.
난 시테르니 때문에 난 풀 도핑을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시테르니 때문에 일단은 다 하셨으면은 가보도록 할게요.
아, 긴장하네.
앞에 보면 이게 돌아다니는 걸 로모라고 그러거든요. 로모를 최대한 애들을 안 내고 잡을 텐데요. 애들 나면 상관없고 어쩔 수 없고 잡고 모든 분들은 1번 기둥으로 가시면 됩니다. 뭐 애드가 나면은 제가 끌고 갈게요. 1번 기둥으로 모두 가시면 됩니다. 가 계시면 탱이 몹을 몰아서 1번 쪽으로 몹을 유도를 해서 갈 겁니다. 10마리 정도 대략 해서 계시면 몹이 좀 모일 거예요. 조금 기다리시면 치지 마시고, 자, 일꾼 쪽에 가서 딜을 하시면 돼요. 지금 망치 일꾼. 자, 1번 찍어 드릴게요. 1번. 1번 쪽에서 같이 딜을 하시고 광 딜을 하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잡다 보면요, 저기 주정뱅이가 한 마리가 나옵니다. 주정뱅이. 가운데 지금 주인장 나왔죠? 주인장을 잡으시면 문이 열립니다. 주인장 잡으시면. 지금 근딜이 시테른이 혼자밖에 없으니까 근딜 쪽에 엣지 시텔은 둘만 가서 쓰도록 할게요. 근딜 쪽. 자, 1번, 자, 2번, 1번, 2번. 나머지 원거리 분들은 2번 이쪽 뒤 언저리들 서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딜러들 자리를 잡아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원거리 딜러는 아인을 먼저 칠 텐데요. 아인을 치시고 그 다음에 얘가 아인이 죽다 보면 대인이라고 또 옆에 보시면 있어요. 대인을 이제 피가 한 어느 정도 많이 남았을 거예요. 그럼 같이 가서 대인을 치시는데 그 전에 아인이 스킬을 씁니다. 그 유도탄환이라는 스킬을 쓰는데, 여기 뒤에 보면 공간이 굉장히 많죠. 이렇게 이쪽으로 대상자 제가 불러드리면 이쪽으로 쭉 빠지세요. 혼자 뒤로 하지 마시고 쭉 빠지셨다가 그 유도탄이 터진 게 보일 겁니다. 터지면 다시 아까 원위치로 이쪽으로 다시 오셔서 딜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폭발탄환, 제가 아무 말 음성이 없으면 그냥 그대로 편안하게 딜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그게 처음 그게 반복이에요. 그걸 반복을 계속 하시다가 그러면 얘가 아인이 죽었을 거죠. 그리고 대인은 그냥 가서 치시다가 대인도 마찬가지로 치다 보면 죽을 거예요. 대인을 치다 보면 그 와중에 시테르니하고 엣지가 그 시전바 가는 뭐 등촌도 마찬가지고 노란 시전바가 가면 차단만 해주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대인이 여기서 강타라는 스킬을 쓰는데 그 두기 덕인가 돼지의 강타라는 그 머리에 하얀색 회색깔로 화살표가 밑으로 꼽혀 있는 그런 스킬을 쓰는데, 쓰면은 그걸 맞지 않기 위해서는 원래 FM들은 방막을 쓰면은 좋은데, 방막을 쓰고 하면 좋은데 스턴이 걸리기 때문에 그거를 10m 이상 앞으로 굴러서 10m 이상 빼주고 옆으로 굴르든 딜러들이 뒤쪽에 서 있으면 옆으로 굴러서 한번 쫙 빼줘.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만약 네임드가 이렇게 서 있다 그러면 여기서 얘가 나를 때리려고 한다 그러면 반대편에 가서 한번 빼고 다시 자리 잡고, 만약 맞게 되면 엣지랑 시테르니는 등천한테 계속 저기 뭐야 치줌을 한 두 번씩만 넣어주면 그냥 건들 수도 있고, 일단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그러다 보면 대인도 마찬가지로 2파에서 잡다 보면 대인도 죽겠지요. 그러면 원거리 분들 네스보하고 뒤에 보시면 대인이라고 있어요. 네스보 대인. 자, 네스보 대인을 잡는데 원거리 분들은 네스보를 계속 치실 거고요. 엣지도 마찬가지로 네스보를 칠 거예요. 그리고 테르를 시테르니하고 등천이 잡을 건데 마찬가지로 편안하게 영웅 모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뒤쪽 언저리에서 잡아주면 됩니다. 도발, 개인 도발 하셔서 대충 이 언저리로. 그 밑에 보면 라운드 같이 생기는 게 있는데 그거 무시하고, 그러다 보면 이 페이지가 변환이 되면서요. 최고 멀리 있는 사람한테 점프를 뛰어요. 최고 멀리 있는 사람은 점프를 뛰는데 자기 쪽으로 점프를 빨간색 장판이 생긴다. 그러면 그 주위에서 빠져주시고, 그리고 대인을 잡고 나면 붙어 계시지 마시고요. 개인 산개 편안하게 자리를 잡으세요. 혼자 따닥따닥 그냥 멀리 계셔도 혼자서 계세요. 혼자서 계시고 네스보를 치세요. 원거리 분들은. 지금 원거리 분들 말씀드립니다. 같이 옆에 붙어 계시지 마시고, 아, 나는 여기 가서 딜 해야지 하고 딜을 하시다가 멀리 있는 사람한테 제가 빨간색 장판을 생겨서 도약을 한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그 도약이 오는 게 보여요. 보이기 때문에 옆으로 굴러서 빠지시면 되고요. 그 와중에 쫄이라는 게 나와요. 쫄. 폭탄, 뭐 술병, 뭐 운반병이라고 하나 여기서 2번에서부터 슬슬 걸어가는데요. 술병, 운반병이 나오면 원거리 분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술병, 운병, 그 자리에서 쫄부터 잡고, 그리고 나서 다시 네스보를 잡으시면 되고, 자리를 정해드릴게요. 자리 3번 쪽에 명중지신님이 있다가 네스보 칠 때 3번 쪽에 서 계시고, 지금은 여기 계시고, 자기 자리로 가세요 하면은 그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명중지신님이 3번 쪽으로 가시고요. 4번 쪽에 라인형, 4번 쪽에 라인형 가시고요. 4번 쪽에 라인, 4번 쪽에 라인형 가시고, 그리고 3번 쪽에 명중지신, 그리고 캡도사 엣지 온이상은 써니바라기는 알아서 대충 니들끼리까지 설명할 건 필요가 없으니까, 알았지? 두 분만 설명드리면 돼요. 3번에 명중지신, 4번에 라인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딜은 여기서 시작을 할 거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설명이 끝난 거기 때문에 등천이 땡기면 제가 뒤에서 데려갈게요. 전준하고 yes 되면 하겠습니다.
제가 대인 땡기면 되죠.
오케이. 땡겨.
자, 원거리 분들 딜 하시고요. 딜 하시다가 편안하게 딜 하세요. 자, 라인님 빠지세요. 라인님 빠지세요. 멀리 빠지세요. 뒤도 들어오시고. 자, 차단해 주시고 다시 본진 들어오시면 돼요. 자, 들어오셔서 딜 하세요. 편안하게. 자, 명중님 빠지시고요. 명중님 멀리 빠지시고 라인형 바싹 붙여주세요. 터지신 분은 들어오세요. 터지신 분 들어오세요. 그대로. 그대로 계세요. 같이 맞는 거예요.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 또 이제 한 명 빠질 준비하시고 누구 빠지라고 하면 빠지시면 돼요. 자, 써니 빠지고 딜하지 않고 빠지시면 돼요. 그냥 터진 거 보고 들어오고 또 한 번 볼게요. 계속 좋아요. 편안하게 허수아비 치시다가 그대로 모여 계시고 허수아비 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계속 이제 대상자 또 불러드립니다. 자, 써니 나가고 터지는 거 보고 들어오고, 자, 써니 한 번 더 나가고, 자, 그대로 나머지 분들은 마무리 지시고요. 저 옆 동네 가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땡 잡으시고요. 강타. 오케이, 좋아요. 계속 이렇게 잡다 보시면 원거리 분들 지금 보시면 내스보 안돼 튕기면 내스보가 있는 걸 확인을 하세요. 내스보를 치실 거니까 내스보를 원거리 분들은 치십니다. 개인적으로 피하시고요. 자리 가시란 부분, 아까 3번에 가시란 분, 4번에 가시란 분. 자, 폭탄 발사 대상자 혼자 빠지는 겁니다. 자, 라인형 그대로 계시면 되고요. 3번, 혼자 죽어요. 혼자 같이 술병. 일단 잡아볼게요. 술병, 쫄 잡으시고. 자, 딜 하시고요. 4번에 온이상 그쪽에 좀 빠져주고, 라인형이 아직 모르니까. 뭐야. 그대로 계속 그대로, 오케이. 쫄 나왔네요. 쫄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쫄 정리. 술 먹지 마세요, 아직. 자, 원거리 술 다 드시고요. 편안하게 마무리 주시면 됩니다. 지금 본 페이지가 전부 다기 때문에 이것만 숙지를 하시면 다음에는 말씀 안 드려도 돼요. 폭탄 발사, 써니바라기 혼자. 오케이. 나머지는 또 들어오시고요. 테르만 하시고 제가 뺄 테니까 다 저보다 안에 들어가 계세요.
테르만 치시면 돼요. 계속 테르만 치시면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허수아비 친다 생각하시고 치시면 돼요. 체크하시고 굉장히 잘 따라오시네요. 좋아요. 예, 상자 부셔주시면 끝나고 한 마리가 더 들어오네요. 요거 잡을게요. 애들 났네요. 다 굴려주시는 건 다 굴리시고 1램드는 이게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2램드도 마찬가지로 간단합니다. 2램드. 지 앞에 보면 폭탄병, 얘가 조금 골치가 아픈 놈이에요. 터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다 보시고 앞으로 피 먹으면서 달리시면 됩니다. 애드 안 나게 제가 다 보고 갑니다만 밸브는 알아서들 해주고, 자, 나머지 전원 다 한 이쪽 1번 기둥 쪽에 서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딜 하시고요. 폭탄병 조심하세요. 근딜. 어허, 피 채우시고 그냥 딜로 녹이시면 돼요. 하나 쓰네. 여기는요, 색깔을 잘 보시면 돼요. 색깔. 그리고 한 가지 말씀, 자기가 죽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죽은 이유가 내 몹이 때려 죽었다. 그런 거 있으면은 잘 확인을 하시고, 밑에 보면 일단 들어오시고, 안에 들어오시면 설명을 또 여기 굉장히 또 쉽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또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파란색이 이렇게 있죠. 밑에 보시면 파란색이 이렇게 있고요. 자, 건너편에 보시면 빨간색이 있습니다. 빨간색. 이건 뭘 의미를 하냐? 제가 파란색을 가서 받으세요. 그러면 파란색을 가서 받으시면 되고요. 빨간색을 가서 받으세요. 그러면 빨간색을 가셔서 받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색깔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 원거리 분들은 여기서 파란색을 받고요. 빨강색 근처에 가서 딜을 하세요. 편안하게. 이쪽으로 아예 오세요. 오시고 그냥 장판이 생기든 뭐가 생기든 그냥 딜을 하세요. 편안하게. 그리고 대상자 누구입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만 빠져서 죽던 살던 할 테니 편안하게 나머지는 그냥 하시고요. 그냥 저는 그냥 한 명 여기서 죽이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 빠져서 죽으세요. 그러면 혼자 가서 빠져서 죽으시면 되고요. 그 와중에 낙뢰라는 스킬이 혼자 빠져요. 될 수 있으면 안 되면 할 수가 없겠지만 여기 1, 2, 3, 2 라인 있죠. 여기다 깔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쪽 라인에다가 오셔서 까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쫄이 나오는데요. 자기장이라고 나옵니다. 자기장이라고 나오는데 그 쫄이 나오는데 그 쫄이 파란색이다. 그런데 나는 몸이 빨간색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파란색을 먼저 가서 몸을 밟고요. 그거를 잡으러 가세요. 그 색깔에 맞춰서. 그러다 보면 마지막 이제 2페이지에 바닥에서 색깔이 그 마라톤처럼 이렇게 1번, 1번, 2번, 3번, 4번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바닥이 일렬로 나옵니다. 일렬로 나오는데 이쪽에는 빨강색, 이쪽에는 파란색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파란색, 빨강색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뭘 의미를 하냐? 뭘 의미를 하냐? 그 색깔에 맞춰서 그냥 서 계시면 돼요. 그 색깔에 맞춰서. 자기가 빨강색이다 그러면 빨강색 들어가시면 되고 파란색이다 싶으면 파란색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까지. 그리고 첫 탱은 등천이가 들어가고 대충 3번 언저리에서 그냥 말뚝을 해주고 교대는 내가 사인을 줄 테니 교대는 그때 사인을 하는 걸로. 야, 잠깐만. Shift C 아니야? 왜 맞는데? 아니네. 자, 다시 한번 가보 이제 이넴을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발을 밟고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탱은 그냥 가서 해도 상관은 없어. 거기서 편안하게 당기고 그 색깔 나올 때만 가서 잽싸게 가서 밟으면 되는 거니까. 되고 원거리 분들 말씀드렸죠? 빨강색 그 언저리에서 딜하시면 돼요. 생존이 중요한 겁니다. 처음에는 딜은 패턴 익히면 나오게 돼 있어요. 색깔 확인합니다. 자, 빨강색 받으세요. 전원 다 밟아요. 딜하지 말고 밟으세요. 빨강색 밟고 나와서 딜을 하세요.
아.
<laughs> 파란색 같네. 부활하고 괜찮아. 그대로 계속 두 번 장판이 생길 텐데요. 그거 무시하시고 그냥 딜하세요. 무시. 그냥 무시. 무시하고 딜하세요. 쫄지 마시고 그냥 딜하세요. 빠지라는 거 아니에요. 한 번 더 무시하고, 자, 한 번 이제 빠져야 되는 분 나옵니다. 빠져야 되시는 분, 대상자 빠져야 되는 분 나옵니다. 핵도사 나가고 나머지 딜하시고요.
간만 오니까 내가 패턴이 조금 꺼이네. 다음에 뭐가 나오더라? 파란색 혼자 맞기에 혼자. 엣지 혼자. 자, 나머지 딜 하시고요. 색깔을 확인하고 쫄 제 색깔 확인하고 쫄 할 거예요. 자, 빨강색입니다. 빨강색 받으신 분은 쫄 치세요. 붉은 자기장이라고 있죠? 붉은 자기장. 붉은 자기장 치시고요. 생교대를 한번 할게요. 나머지는 피를 채우시고요. 부활 해주시고, 변환탄 무시하시고, 색깔 죽으신 분은 색깔을 밟으세요. 색깔. 자기장 가동 마찬가지 색깔입니다. 빨강색이네요. 빨강색 쫄 다 잡으시고요. 빨강색 받고, 받고. 파란색 들어가면 역시나 죽어요. 그렇게. 전자탄 등천 혼자 죽기, 혼자 죽기, 등천 부활. 나는 말했어요. 포격기 바닥 색깔이에요. 바닥 색깔. 색깔대로 쓰세요. 색깔대로. 자기 색깔 빨강색인 빨강색, 파란색인 파란색. 오케이, 좋아요. 변환탄 무시, 그냥 그대로 딜. 쫄지 말고 딜해요. 편안하게. 낙내 써니 혼자 빠지고. 자기장 가동 쫄입니다. 색깔 확인. 빨강색이네요. 빨강색 대상자는 들어가서 붉은 자기장 정리하시면 돼요. 자꾸 죽으시는 게 색깔이 안 맞는 거예요, 지금. 앞에 있는 두 개만 보지 마시고. 시테린이 혼자 죽자. 테렌이 부활 대기. 테렌이 부활 대기. 또 죽어요. 바닥 나옵니다. 바닥 변환탄 끝나고. 바닥 나오니까요. 자기 색깔에 맞춰서 씁니다. 자기 색깔에 맞춰서 빨강색, 파란색 확인. 두 번이에요. 이번에는 양 사이드 가로 세로예요. 가로 세로 한 번 더. 됐어요. 나머지 부활해 주시고요. 이제 나올 거는 탱교대 할게요. 나올 거는 붉은색, 빨강색 장판 받으시고요. 장판 밟으세요. 빨강색. 안 밟으신 분은 밟으세요. 됐어요. 좋아요. 그대로 마무리 할까요? 낙내 한번 나올 것 같아요. 낙내. 변환탄 그냥 무시. 자기장. 써니 굿바이. 딜이 지금 익숙치가 않아서 패턴이 죽어야 되는 상황인데 아직 안 죽어서 그냥 그대로 죽겠네요. 오케이. 부활해주고요. 이게 지금 본 게 다예요. 간단하죠?